안녕하세요 캥찌님들, 햄찌입니다. 오늘은 명캥님의 일상을 제가 살펴보는 날인데요. 명캥님이 창원을 내려가시고 나서 어떻게 식사를 하고 지내셨는지 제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저도 마음 같아선 클린키토로 집에서 해먹고 싶은데 그럴 만한 시간도 없고 재료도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더티키토로 만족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명캥님의 일주일을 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와 과카몰리입니다.
아, 소고기.
오늘 점심은 선지해장국입니다. 집 근처에 있는 시장에서 사온 거고요. 반숙 달걀도 넣어서 먹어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영상 찍는 위치가 항상 똑같아요.
오늘 저녁은 컬리플라워 베이컨 mash와 당근 고구마 mash, 그리고 베이컨 계란컵입니다.
근데 이거 베이컨 먹어도 되는 거 맞아요? 저거 베이컨 계란컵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laughs> 아, 근데 맛있겠다. 컬리플라워 베이컨 mash.
맛있군.
뭔가 제 취향이에요. 약간 감자 샐러드 같은 느낌?
코코넛 닭갈비 볶음에 계란을 넣어서 점심으로 먹을 예정입니다.
아니 <laughs> 명캥님 클린키토 하신다면서 <laughs> 그냥 집에서 드시는 거지 저랑 메뉴가 뭐 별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맛있어. 저녁은 갈은 소고기와 돼지고기, 토마토 소스를 넣은 이름 모를 그냥 고기 볶음이고요. 과카몰레와 사워크림 이렇게 해서 섞어서 먹을 거예요.
근데 토마토 소스도 시중에 파는 제품이면 원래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근데 맛은 있겠다.
샤브샤브를 먹습니다. 저는 소금에만 찍어서 먹고 있었고요. 사실 찍는 걸 까먹고 계속 먹었어요. 고기는 소고기. 샤브샤브 국물은 도가니탕으로 끓였어요. 오늘은 한 끼만 먹어서 한 끼 양이 좀 많은 편입니다.
아, 근데 명캥님은 진짜 다양하게 드시는 것 같아요. 저는 맨날 먹는 게 똑같았잖아요. 고기 구워 먹고. <laughs>
오늘의 메인 요리는 소고기와 양파, 숙주 그리고 리퀴드 아미노스로 맛을 낸 소고기 볶음이고요.
그 리퀴드 아미노스? 저것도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상관없나? 잘 모르겠네요. 뭔가 clean keto라 그러면 아무것도 넣으면 안 될 것 같고 직접 다 만들어야 될 것 같고 그런 감이 있는 것 같아요.
내일 서울 갈 일정이 있어서 냉장고에 남은 것들을 다 먹으려고 합니다. 전에 만들었던 베이컨 에그, 이건 사워 크림인데 방울토마토를 사워 크림에 찍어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탄수화물은 당근 고구마 mash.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아, 당근 고구마 mash도 맛있겠다. 당근 고구마 mash는 저거는 저도 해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명캥님한테 어떻게 만드는지 물어봐야겠어요. 김퓨레 진짜 맛있죠. 근데 저 뭐에 반응한 건 줄 알아요? 이거 맛있어. 들으셨어요? 뭐지? 나도 먹어보고 싶은데 뭐지? <laughs> 아, 명캥님은 진짜 <laughs> 자기 일에만 집중 잘하는 스타일. 명캥님은 치즈 스튜 진짜 좋아하고. 아니.
오늘은 중국 음식으로 치팅을 합니다. 맥주도 한 캔 마실 거예요.
명캥님 이제 매주 올라온다 그랬는데 <laughs> 올라올 때마다 치팅하시는 건가요? 안 돼. 약간 서울 오면은 더티키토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집에서 일단 식재료가 없고, 그리고 저희가 집에서 요리 자체를 원래 잘 안 해먹거든요. 그래가지고 서울에 오면은 항상 더티키토 아니면 치팅을 하는 것 같아요, 명캥님은. 아니 근데 볶음밥. 탕수육. 네, 이렇게 명캥님의 클린키토 일주일을 봤는데요. 사실 clean keto라고 말할 수가 없네요. <laughs> 약간 clean과 dirty의 중간쯤? 근데 명캥님이 이렇게 드셨는데도 살이 빠졌잖아요, 지금. 그게 약간 명캥님이 clean dirty keto challenge를 시작하기 전에 얼마나 일반식에 가까운 식사를 했는지를 대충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먹어도 살이 빠진다는 게 좀 더 신기한 것 같기도 하고, 물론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됐으니까 명캥님이 이제 제대로 된 클린키토를 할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종모양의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